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 원 극초반대 만나볼 수 있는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요. 옵션까지 빵빵한 풀옵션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링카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xDrive 사륜구동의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백팔십구만 원, 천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준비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화이트 바디 정말 귀합니다. 정말 메리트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입고 후에 등속 조인트 정비와 오일팬 누유 작업까지 끝내놨기 때문에 경정비 다 되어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십사 년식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고스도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네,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 오이팔 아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정말 이쁩니다. 지금 아쉽게도 광은 내놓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어저께 비가 왔기 때문에 빗물 좀 젖어있는 거 빼고는 정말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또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컨디션도 엔젤아이부터 지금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충분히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사이드미러 아래쪽에는 이백칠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천십사 년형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고스도어 네 짝 다 작동 너무나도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측면부의 컨디션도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고요. xDrive 사륜구동입니다. 진짜 요즘같이 또 눈길 빙판길에 정말 안전하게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작동 너무나도 잘 되고 있고요. 안쪽으로 봤을 때는 정말 쾌적하고 깨끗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닫힐 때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이팔 아이에 또 사륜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진짜 이 차량 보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들어왔을 때도 굉장히 또 쾌적하고요. 뭐 담배 냄새 같은 거 나지 않습니다. 또 제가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어, 네, 좀 더 깔끔한 또 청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정말 부드럽습니다. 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잡소음, 떨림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잡았을 때도 잔 진동 소음 없거든요. 또 미미 컨디션 제가 확인해 볼 건데 어, 괜찮습니다. 진짜 어느 정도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천장에 보시면요, 개방감 끝내주는 네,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원터치로 열릴 때, 닫힐 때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역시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작동도 너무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또 외관에 보셨던 네, 후방 카메라 옵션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이백칠십 도 서라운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꼭 참고해주세요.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라디오, 미디어, 씨디 플레이 버튼들, 그 아래쪽에 봤을 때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봉 역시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오른쪽에는 조거형 셔틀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도 전동식 telescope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봤을 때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 역시 전자식 계기판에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자, 거기서 쭉 올라오시면요, 네, 비엠더블유 하면 빠질 수가 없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역시 정말 프리미엄, 프리미엄한 하만카돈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오이팔 아이 xDrive 차량의 실내 공간, 앞좌석 실내 공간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는데요. 일단 공간적인 부분 정말 넉넉하고요. 또 비엠더블유의 이런 시트, 가죽 내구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지금 어디 하나 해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또 사이드 쪽 봤을 때는 이렇게 네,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차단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로 봤을 때는요, 네, 뒷좌석만 따로 설정할 수 있는 독립식 에어컨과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들 정말 빠지는 거 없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오이팔 차량의 전체적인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아, 정말 좋습니다. 엔진 소리 역시 정말 너무나도 부드러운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백팔십구만 원, 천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 일단은 정말 귀하기도 귀한 화이트 바디이기 때문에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입고 후에 등속 조인트, 오일팬 누유까지 완벽한 경정비로 인해서 주유만 하시고 탈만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십사 년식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 강화, 전동 트렁크, surround view, 고스도어까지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오이팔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칠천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똑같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